보란 듯이 무너졌어. 아니, 보란 듯이. 아니, 그게 아니라 I like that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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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I like.
예.
거기서부터는 제가 안내해 줄게요.
예. 저 그때부터는 재영이가 얘기해 주세요.
그냥 제가 안내할게요.
이제 여기서 어디로 가죠?
깜빡했다. 이쪽인가? 통과했다. 오, 힘들어.
통과했다.
이제 어떻게 가야 되는 것이지? 그가
일로 와, 일로. 이쪽으로 통과해야 돼요.
혼자 사는 거.
오, 조심해.
오! 이때다! 오! 아니야, 이때가 아니야. 오! 이때다. 오! 이때가 아니야. 오! 이때다.
그거 올라오면 안 되지. <laughs> 야, 그거 올라오면 안 되지. 눈이 너를 쫓고 있다. 와. 와. 고양이가 아니고. <laughs> 에, 이것도 못 올라오네.
올라올 수 있다!
오, 부끄러워, 더워. <laughs> 오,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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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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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잠만요, 저 내려갈게요. 커피 맛집이 아니라 마실 것 맛집이에요. 마실 것은 다 달라고 하면 다 줄 수 있습니다.
커피 맛. 대박. 음료수 드링킹 맛집이군요.
아니요.
지금은 뭘 하고 있나요?
커피도 있고 모든 음료수 다 있습니다.
오, 대박. 이거 봐. 천장에 닿을 것 같아. 오, 쭉.
쭉. 잭과 콩나무 같다, 야.
그래요. 저기가 구름.
얘 구름이야. 여기 그럼 거인이 사는 거예요?
네. 잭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와.
근데 떨어질게. 안 돼!
슈.
안 돼!
<laughs>
네, 이제 마치겠습니다. 모두 봐주셔서 감사합니다.